얘 어디서 떨어졌어? 하늘에서 떨어졌어?
왜요?
야, 이런 천재가 어디 있어?
천재. 오, 천재예요, 천재.
아, 타고났다. 아주 시끄러운 소리, 욕심도 많고 어린애인데 왜 이렇게 애늙은이 같이 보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오늘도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는데 되게 어린 친구의 사주를 들고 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원래 선생님이 이렇게 어린 친구분들은 점사를 안 보시죠?
잘 안 보지.
아, 그래요? 그래도 오늘은 또 부모님 동의하에.
부모님 동의하에. 음.
아, 근데 한번 봐주시면은 그래도 제가 느끼기에는 사주가 나쁜 사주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봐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천십이 년생이신
피디, 피디, 피디를 부모라고 생각하면 되지.
아, <laughs> 맞습니다.
몇 살?
이천십이 년생입니다.
음. 얘 어디서 떨어졌어? 하늘에서 떨어졌어?
왜요?
야, 이런 천재가 어디 있어?
천재. 오, 천재예요, 천재.
아, 타고났다. 아주 시끄러운 소리, 욕심도 많고 어린애인데 왜 이렇게 애늙은이 같이 보여? 어? 어른스럽다 이 말이야.
어,
애기가 나이는 인자 열두 살이잖아.
그치.
요만한 애기 같은데 여기가 어른들보다 더 철이 들었어. 이 자손은 천운을 갖고 태어났네.
천운을 가지고 태어났다?
음, 근데 지, 부모의 덕은 아니야.
어. 어, 네네네.
부모의 덕은 없어.
음,
애기가 항시 여기가 마음이 빈 것 같았고, 아, 이쪽 한쪽 부모가 없어.
음, 음,
뭐가 한 방 반짝 터지는데 쿵쿵쿵 시끄러운 소리가 뭐가 반짝 빛이 올라온 것처럼 터져.
네.
막 여기 치고 올라.
어,
어? 끼가 장난 아니야. 타고난 게 있어. 천재라는 게 머리만 좋아서 천재는 아니거든. 다 사주팔자라는 게 있어.
음,
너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풀어먹고 살아라. 너는 글공부로 풀어먹고 살아라. 어?
음,
입으로 풀어먹고 살아라.
음.
근데 이 자손은 천상, 예술, 노래. 얘는 어디 갖다 내놔도 나중에 이름깨나 날리겠다.
아, 그래요, 선생님? 어.
지금은 이제, 이제 열두 살이야.
그쵸, 완전 애기죠.
근데 지 재능이 다 바깥으로 나와버렸어.
이 어린 나이에?
치고, 응, 치고 올라가. 아, 이런, 요즘 왜 이렇게 자손들이 그렇게 막 아주 영특하게 태어나고, 그냥 아주 끼들이 장난 아니게 태어나고. 예.
그니까요.
근데 봤을 때 이, 이 자손을 사주를 넣는데 뭐가 번쩍여.
음, 음. 번쩍인다?
음, 그리고 여기가 꼭 나이는 어린데 애늙은이 가지고 묵직하니 생각이 깊어.
음, 음.
욕심이 많아. 욕심이 많아가지고 지가 일 등 가고 싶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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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예.
뭐라도 막 치고 올라가고 싶고 막 지가 막 날려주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고 이런 지금 단계에 와 있어.
네.
말씀 맨날 우리 피디 양반이 주는 게 그거잖아. 연예인들이잖아.
네, 맞아요.
솔, 솔직히 말해서 연예인이야.
네.
가수야. 가수로 지금, 지금 치고 올라가는 애야.
가수예요? 맞아요, 선생님.
자손이야.
아, 그럼 이분, 이, 이 어린, 이, 이 소녀, 소녀라고 표현을 한다면, 이 소녀는 과연 올해 운기는 좀 어떻게
음.
원래 솔직히 말해서 계묘년에 우리 자손이 지금 용띠란 말이야.
네.
나 삼재잖아.
네.
<laughs> 얘는 복삼재로 치었나 봐.
아, 삼재가 복삼재로 들어왔다, 형국이. 오.
참나 운기가 좋아.
음.
솔직히 말해요. 얘 어디 나오는 애야?
이분이요? 미스트롯 빈예서양 들어보셨어요?
응.
아, 여기 노래 너무 잘하죠. 너무 예뻐요.
음, 아이고 장난 아니야.
네.
어? 아이고 얘지. 아.
어때요? 딱 이제 딱 누군지 알았잖아요, 선생님.
음.
어떨 것 같아요? 그 선생님 얼굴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노래하는 거나. 음. 어때요, 느낌이?
무, 무슨 어른이 나와서 노래하는 줄 알았어.
그니까.
어? 몇 년 무슨 성인 가수들 이렇게 나와서 노래하는 줄 알았어.
응, 맞아요. 어.
그 진짜 어른들도 그, 얘 마침 끌어올리는 게 없거든.
어.
얘는 이 안에서 끌어올렸어. 이 사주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처음에는 신령님들 기운으로 받는 거거든. 근데 얘 치고 올라가. 어딜 갖다 내놔도 이제는 이걸로 풀어먹고 살아야 돼.
어.
어? 나중에 얘가 이제 이십, 스무 살, 열 몇 살 가면서부터 성장이 돼간다 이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그 기운 끼를 따라올 사람이 몇 명 안 되는 걸로 보여.
아, 그 정도로 재능을. 기운도 심성도 착하니까 조상에서도 많이 도와주나요?
음. 솔직히 불쌍해.
음.
이렇게 끼를 갖고 놀아 태어났지만은 만, 만중생도 만인간들 앞에서 본인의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이렇게 사랑을 먹고 사랑을 받고 살아야 되는 사주들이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안쓰럽고 불쌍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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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자손이 솔직히 부모를 잘 만났으면은 이 끼를 다른 쪽으로도 또 풀어먹을 수도 있었을 거 아니야.
음. 음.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근데 봤을 때는 부모 공덕이 없어 지금 현재로서.
음. 음.
응? 부모 이쪽 부모 있던가?
아니요, 할머니 손에서 자랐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지. 내가 돈 벌어갖고 할머니한테 다 해주고 싶대.
아이고, 너무 착하다, 마음이.
어? 할머니한테 다 해주고 싶고 지가 빨리빨리 고생 안 하고 지, 지 할머니가 이거 좋아하나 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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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는 걸?
애기 할머니가 노래하는 거 좋아하고 할머니 좋아하는 노래가 있고 그쪽으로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이거 막 끌어올리는 거야.
응. 아, 아이고.
사랑받고 싶어. 응? 얘는 살아가면서 인간의 부모의 덕은 없어도 지복으로 지가 끼가 있고 타고난 기운이 있어.
음, 음, 음.
그러기 때문에 이름깨나 그래도 날린다 그러지 할머니가.
아, 음,
신령님들이 어? 이 자손 괜찮아. 올해 기운도 괜찮고 올해 또 나가는 삼재지만은 애기가 무슨 그런 거는 신령들이 또 봐주셔야지.
음, 음.
봤을 때는 그래도 여기서 뭐 몇 명 비스트로서 한 번인가 내가 그걸 보긴 봤지만은 여기서도 칠 인을 뽑는가?
네, 그쵸.
그래도 뭐 한 가닥 해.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가닥 해.
알겠습니다, 선생님.
애늙은이 같아.
음, 음, 알겠습니다.
어른스러워.
선생님도 우리 예서양 잘 되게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아이고 애기인데 당연하지. 응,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